안녕하세요. 건강의 사회 결정 요인에 대해서 발표하게 된 Jinha입니다. 불안정 노동을 중심으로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건강이라는 것을 얘기해 보겠습니다.
건강에 대해서
건강, 아는 것은 알고 모르는 것은 모르고 있는데요. 우리 지금 태어나면 언제까지 살 수 있을까요? 기대여명이라고 하는데요. 일본은 84년, 남아프리카 공화국은 53년입니다. 30년이나 차이 나는 이유는 뭘까요? 경제적 수준? 문화적 수준, 의료체계, 이런 사회적 요인이겠죠. 그럼 이런 것들을 공유하고 있는 한 나라 안에서는 어떨까요? 네, 소득 수준에 따라 기대 수명도 늘어나고 있네요. 6.5년이나 차이가 나는 기대 수준은 의료체계가 같은데도 불구하고 왜 그런 차이가 나고 있을까요? 네, 건강 왜 그럴까요? 건강에 대해서 여러 질문을 던져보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환경, 병인, 사람이 있는데 병인이 사람한테 영향을 주고 환경은 직간접적으로 영향을 준다라는 가장 심플한 구조입니다. 병인에 대한 얘기를 해보면 병인은 연령, 성, 유전, 우리가 아는 것들이죠. 흡연, 음주, 운동, 식습관, 태어나고 자라고 교육받고 일하고 살아가면서 나이 들면서 병인에 노출이 되고 병인과 관계돼서 질병이 생기게 됩니다. 이거를 또 다른 관점에서 보면 우리를 둘러싼 사회적인 것들인데요. 관계, 사회, 문화, 자연환경, 의료체계들이 있고 이런 것들은 나라하는 것보단 우리라는 사회적인 입장에서 바라보게 됩니다. 건강의 사회 결정 요인인 돈, 자원, 정치, 권력이 분포에 따라 차이가 생기니 우리가 건강을 유지하는 데 문제가 되겠죠. 국제관계, 국가정책, 관련 행정, 지역사회, 회사정책, 개인에게까지 각 요소별로 분포의 차이가 생기게 되고요. 이런 건강에 영향을 주는 구조적 차이에 따라 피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또는 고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고치지 않은 상태가 불공정하거나 사회 정의에 어긋날 때 우리는 건강 비형평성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 구조 중에 WHO가 얘기한 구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사회 결정 요인에는 구조적 요인과 중재적 요인이 있습니다. 구조적 요인에는 사회경제적, 정치적 맥락 안에서 해석을 해야 되는데요. 거버넌스, 거시경제, 사회, 문화사회적 가치가 있고 이것이 사회경제적 위치인 교육, 직업, 소득, 인종, 성에 영향을 주고 때로는 새로운 사회계층이 생성되기도 합니다. 중재 요인은 전통적 보건서비스로서 물리화학적 환경, 사회심리적 요인, 생활습관, 생물학적 형태들인데 의료체계와 연관을 맺어가면서 수정 가능하기도 하고 치료되기도 하고 보완 가져가면서 건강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건강은 사회경제적 위치와 전통보건소 사이에서 사회통합과 사회자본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다시 영향을 미치고 이것은 일방향이 아니라 양방향의 관계를 갖게 됩니다. 건강을 위한 재원분포의 문제라든가 사회경제적 위치에 따라서 취약성이나 위험 노출이 달라지게 되고요. 중재 요인에 대해서는 우리가 어떠한 서비스를 만드는지가 중요하게 됩니다. 또한 건강 자체가 사회경제적 위치에 영향을 주게 되죠. 다른 말로는 건강을 잃는 경우에는 사회적 경제적 위치가 낮아지기도 합니다. 굉장히 복잡한데요. 네, 저는 복잡한 것이 맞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도 다양하게 접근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20년 전 영국 얘기를 볼까요? 영국 보건당국은 담배를 피우지 말고 균형 잡힌 식사를 하고 신체 활동을 하는 등 개인의 생활 습관을 통해서 건강할 수 있다고 얘기를 한 반면에 브리스톨 대학 데이비드 고든은 가난하지 말고 가난한 동네에 살지 말고 주거 환경을 바꾸고 받을 수 있는 모든 복지를 받으라는 약간의 사회적인 요소를 강조했습니다. 어떤 게 더 마음에 드시나요? 모두 옳은 말이고 어떤 방식으로 실천할지에 대한 의견이 다를 뿐입니다. 자, 1800년대도 그랬고 아주 옛날에도 그랬습니다. 옛날 얘기를 한번 들어볼까요? 옛날에 오래된 미래입니다. 옛날에도 우리와 비슷한 고민을 했었던 것 같아요. 옛날 얘기니까 히포크라테스 선생님 모시고 얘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산업보건 선생님께 좀 부탁을 드릴게요. 히포크라테스 시대의 자유와 평등을 한 건강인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선생님.
소크라테스 선생님, 안녕하세요. 학회까지 와주시고 감사합니다. 선생님, 당시에는 노예와 시민의 차이가 컸잖아요. 당시 건강에 대해 이야기해 주실 수 있나요?
네, 반갑습니다. 내가 살던 시절에는 인구의 75%를 외국인 거주자와 노예가 차지했었어요. 어떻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그들은 일하도록 되어 있는 인구 집단이지요. 난 내 책에 이렇게 썼어요. 그들이 가진 만큼 먹고 마시며 스스로의 건강을 돌볼 수 없다라고 기술했지요.
그랬군요. 왜 그렇게 생각하셨는지 물어봐도 될까요?
네, 나는 시민들처럼 건강 추구는 여가, 재산, 자유를 필요로 하다고 생각해요. 따라서 오늘 학회가 건강의 사회결정에 관한 것 같은데 우리 때는 분명히 사회적 지위가 건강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생각했죠. 이때의 건강 추구는 균형을 유지할 자유적 행위가 가능하냐와 상관돼요. 나는 자유에 대해 이야기했죠.
네, 말씀 감사합니다.
알크메온, 혹시 왔는가? 왔으면 자네의 건강과 평등에 대한 이야기도 들려주게. 짧게.
테스형, 손가락 테스요. 나왔어요. 나는 건강은 평등에 의해 유지된다고 이야기했죠. 그렇다 보니 독재, 즉 여러 사람 중 한 사람의 의견이 독주하는 세상은 결국 질병을 야기하게 된다고 이야기했어요.
결국 평등도 테스님이 이야기한 평등한 자유, 동등한 자율권 이렇게 생각해도 될까요?
네, 맞아요. 그래서 난 반대파에 의한 독재의 경우도 결국 마찬가지로 질병을 야기한다고 생각해요. 결국 다양성과 선택의 권리가 있는 상태가 중요하다고 했지요.
아, 알크메온 아저씨, 다 좋은데요. 테스형은 소크라테스형이고 이분은 히포크라테스형이에요.
아, 예, 감사합니다. 두 분 말씀 감사합니다. 선생님도 감사합니다. 자, 1800년대 얘기가 있는데요. 1800년대는 양적 연구가 좀 진행이 됐었어요. 윌리엄 가이 선생님, 어떤 연구 진행했는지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윌리엄입니다. 저는 런던에 있는 노동자 그룹 간의 발열률이 어떻게 다른지 연구하기로 했었지요. 제 가설은 유독한 냄새에 가장 많이 노출되는 노동자가 발생 위험이 가장 높을 거라는 거였지요. 유독한 냄새에 노출되는 쓰레기 청소 근로자에서 발생률이 높을 거라고 예상했었죠. 그런데 제 예상은 완전히 빗나갔습니다. 벽돌을 쌓는 근로자에서 3배나 높은 발열률이 나타났거든요. 벽돌을 쌓는 노동자는 가장 보수가 적었고 영양 상태가 제일 나빴으며 오염된 공기에 밤낮으로 노출되는 가장 비참한 마을에 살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다른 직업군도 연구해보았지만 결론적으로는 소득과 생활 수준이 낮은 것이 원인일 거란 생각이 들었습니다.
윌리엄, 안녕하세요. 비슷한 연구를 너무 좁게 해석한 것 아닌가요? 나는 프리드리히 엥겔스입니다. 영국 노동자의 계급 상태에 대해 보고서를 썼지요. 당신과 같은 시대의 연구입니다. 그 당시 1840년 영국은 노동자가 해고와 굶주림에 대한 두려움이 심했고 이로 인해 낮은 임금을 받는 일자리로 지속적으로 내몰리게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여성은 아이를 낳기에 부적절한 환경으로 내몰리고 있었고요. 즉, 질병과 그 분포는 사회적인 것이며 단순한 자연현상으로만 생각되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이건 완전히 사회적 범죄예요. 범죄, social murder라고요.
광산에서 근무하는 의사 서머빌 스콧 앨리슨입니다. 저도 비슷한 현상을 목격했습니다. 진료실에 앉아있지만 느낄 수 있죠. 이 나라 노동자 계급에서 발진티푸스 발생은 매년 겨울에 관찰되지만 특히 생필품 물자의 가격이 높을 때, 고용이 어려울 때, 임금이 낮을 때 더욱 심하지요. 결국 유해물질 노출이란 경제적 착취에서 불건강에 이르는 원인적 경로의 한 단계일 뿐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광산 근처라 더 잘 아시는 것 같군요. 옆 독일 비르효라는 의사 아시죠? 사회의학, 세포병리학 창시자로 불리시는 분이요. 그분도 집단적 질병은 어디에서나 사회의 결핍을 암시하지 않는가라고 했습니다. 이건 social murder라고요.
아, 네, 감사합니다. 모두 열띤 토론 감사합니다.
네, 열띤 토론 감사합니다.
100년 전처럼 지금도 저희도 이렇게 토론하고 있답니다.
정말 뜨거운 토론이었네요. 100년이 지난 지금도 저희도 이렇게 토론하고 있답니다. 여튼 감사를 드리고 다음으로 좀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정말 열띤 토론이었죠? 20세기 생의학 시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의학은 질병의 원인을 생물학적, 화학적, 신체적 현상에서 찾고자 하였습니다. 이로 인해 과학이 발전하였고 의학도 발전하였죠. 치료와 예방의 지름길이 생겼고 기전을 부분적으로 나누어서 수정하거나 막는 것이 가능한 시점까지 생물학적으로 발현될 때 질병의 기전을 이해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니 각 기전별로 수정하는 약물이나 막는 것이 가능한 치료법이 발전할 수 있었죠. 다만 논리의 한계가 있었습니다. 인지하지 못하는 것은 이 세상이 아니라고 생각하기 쉬워졌던 거죠. 여기서 인지하지 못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생물 안에 있는 것이 아닌 밖에 있는 것이니 우리한테 관심 있는 유해한 환경이나 사회적 조건이었습니다. 모르는 것을 아니라고 하는 오류도 쉽게 범할 수 있었는데요. 기침하는 엑스레이 환자가 엑스레이에서 섬유화 소견이 없으면 진폐가 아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상태가 되는 것이죠. DNA에만 연구하면 DNA에 영향을 주는 환경 사회적 요소는 과학의 영역이 아니게 될 수 있었고요. 20세기를 넘어서 21세기 생의학은 달라졌습니다. 그 예가 epigenetics인데요. 유전자가 태어날 때 정해지는 것이 아니라 이후 methylation을 통해 발현의 정도가 질병 취약성에 영향을 주는 것이죠. 환경 및 사회적 조건이 methylation에 영향을 준다라는 논문들이 나오기 시작했고 다시 생의학에서 환경적, 사회적 요소가 중요하게 부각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생활습관에 대한 논의로 넘어가 볼까 합니다. 나쁜 생활습관, 질병에 이르는 생활습관은 개인적일까요? 사회적일까요? 합리적 선택 이론에 따르면 사람은 여러 행동을 놓고 비용과 편익을 분석해서 효용이 극대화되는 방향으로 합리적 선택을 합니다. 미래보다는 현재의 이익에 더 큰 가중치를 두기 때문에 어찌 보면 장기적으로는 비합리적일 수 있지만요. 여튼 개인의 선택이 행동 양식을 정하기 때문에 건강의 생활습관에 대한 건강은 개인 선택주의적 건강 형태라고 볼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안녕하세요. 막스 베버입니다. 이번 학회 내용이 참 흥미있는 주제네요.
막스 베버 선생님이시네요.
저도 한마디 해도 될까요?
아, 네, 물론 환영합니다. 그러면 이 뒤에 있는 얘기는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합리적 선택에는 기본 가정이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 개인이 무언가를 선택하기 위한 동등한 정보량 말입니다. 우측 그림에는 되돌아갈 수 있는 더 좋은 길을 알려주지 않았지요? 더 많은 길을 알려주면 다양한 선택을 할 수 있는데 말입니다. 저렇게요.
저는 제한적 조건에서의 선택이 과연 개인주의적인 것인가에 질문을 던져봅니다. 그리고 전체, 즉 사회경제적 맥락이 생활양식을 형성하는 데 큰 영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전체 생활양식이 아니라 부분의 생활습관을 완전히 결정하지는 않을지라도 형성하는 데 큰 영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즉 생활습관도 완전히 개인적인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 네, 정말 그렇군요. 생활 습관도 완전히 개인적이지는 않을 수 있네요. 개인적이기 위해서는 아까 뭐라고 하셨죠? 동등한 정보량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군요. 네, 감사합니다. 네, 사회경제적 위치가 정말로 건강에 영향을 줄까요? 건강을 유지하기 위한 재원이 있는데 이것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그때 사회경제적 위치가 낮은 사람들은 그 재원이 부족하니까 건강 질병이 생기겠지만, 그렇다면 우리는 그 재원을 주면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의료체계를 평등하게 하면 이런 사회경제적 위치에 따라 건강 차이가 줄어들 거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1984년 영국이죠. 영국에서는 보편성, 포괄성, 무상의 3대 원칙을 통해서 누구나 동일한 의료 서비스를 받게 이론적으로는 받을 수 있게 했습니다. 그래서 국가 의료제도를 만들고요. 모든 국민이 포괄적 의료 서비스를 무상으로 이용하게 된 거죠. 그러면 사회 경제적 위치에 따라 건강 격차는 줄어들었겠죠? 아, 아니었습니다. 1980년도 블랙 리포트, 블랙이라는 사람 이름입니다. 블랙 리포트가 국가의료제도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클래스 1부터 클래스 6까지 사회경제적 위치에 따라 사망률이 다르며 그 차이는 1931년, 1951년, 1961년, 1971년이 될수록 점점 커지고 있다. 즉 의료 시스템만으로는 한계가 있는데? 라고 의문을 제기하기 시작합니다. 네, 사회적 경제적 위치가 정말 건강에 영향을 준다면 조금 더 차이가 있을 수는 있지만 점점 커지는 건 아니지 않았을까요? 의료 서비스 분배가 어느 정도 해소가 되었는데도 소득에 따라 건강 격차가 벌어지고 있는 건 뭔가 다른 이유가 있지 않을까요? 정말 고민이 되는 상황입니다. 아, 무엇일까요?
잠시만요. 저기요. 저 윌킨슨입니다.
아, 윌킨슨 선생님.
고민이 되시죠? 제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시는 것은 어떠신가요? 저는 왜 사회적 불평등이 건강에 악영향을 끼치는가 고민해 보았답니다.
네.
그리고 혹시 제 책을 읽어보셨나요?
네, 책도 읽고 테드도 챙겨봤답니다. 그럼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영국과 스웨덴 얘기네요. 영국과 스웨덴에 대한 연구로 좀 말씀을 하실 게 있으신가 보죠?
절대적 자원이나 경제적 수준을 높인다고 건강 격차가 해소되는 것은 아닐 것 같습니다. 론이 잘 분석한 왼쪽의 연구를 보세요. 영국은 스웨덴보다 잘 산다고 자랑하고 있죠? 그런데 보세요.
빨간색 그래프는 사회계층이 높을수록 질병 수치가 낮아지는 것을 보이고 있습니다. 즉, 영국은 사회계층별로 건강의 차이가 있는데 파란색의 스웨덴은 그렇지 않습니다. 좀 더 평등한 사회 제도를 갖는 스웨덴의 경우에는 낮은 사회 계층도 건강상의 차이가 크지 않습니다. 그리고 영국에 잘 사는 사람보다 스웨덴의 보통 계층 사람이 더 건강하네요. 결국 불평등한 사회에서는 건강을 위한 절대적 자원이 충분하더라도 또는 사회 경제적 위치가 높더라도 건강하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불평등한 사회는 모든 사람을 병들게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조금 색다른 얘기인 것 같습니다. 반대로 로제토 효과 생각이 나네요. 로제토라는 마을은 동시대 미국보다 심혈관 질환이 굉장히 낮았는데, 근데 알고 봤더니 이탈리아 이민자였고 술도 많이 마시고 기름진 것도 많이 먹었었죠. 여러 연구자들이 건강한 공동체, 평등한 공동체가 뇌심혈관 질환을 예방한 게 아니냐 이렇게 얘기했었던 거 기억이 납니다. 네, 이게 그 책이시군요. 그리고 이 그래프는 테드에서 발표하셨던 그 유명한 PPT 맞으시죠?
눈썰미가 있으시네요. 네, 그때 발표했던 자료입니다. Y축에는 건강지표의 수준을 넣고 X축에는 GDP를 넣은 후 각 국가를 표시해 보았지요. GDP와 건강지표와의 상관관계는 보이지 않았어요. GDP가 높아진다고 건강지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는 이야기이지요.
아, 네. 뭔가 새로운 분석을 해보시지 않으셨나요, 그때?
네, 저는 소득 불평등을 이용해 보았어요. 절대적 차이가 아니라 국가별 가난한 20%에 비해 부자인 20%가 몇 배 부유한가라는 상대적 불평등 지수를 만들어 보았어요. 그리고 그것을 X축에 넣어 보았지요. 이렇게요.
아, 네. 잘 맞아떨어지는 것 같네요. 어,
다른 것들도 분석해 보았어요. 사람들의 신뢰 수준이라든가 사회에서 감옥에 가는 사람의 비율도 상대적 불평등으로 잘 설명이 되었습니다. 마이클 마먹 교수 아시죠?
네. 마먹 교수랑 친하신가요? 혹시 같이 연구한 거나 뭐 책을 쓰거나 한 것이 있으신가요?
마이클 마먹 교수도 비슷한 연구를 하였지요. 보실까요?
네, 좋습니다.
마먹 교수는 박탈 지수를 이용하였어요. 소득, 고용, 교육, 건강, 범죄, 의료체계, 삶의 조건 등이요. 이렇게 산출된 박탈 지수는 사망률의 상관관계가 있었습니다. 이쯤에서 중요한 마먹 교수의 말이 생각이 나네요. 기껏 치료해놓고 다시 그 환경으로 돌려보낸다고 했던 거요.
아, 네, 기억이 납니다. 저 그 책 읽었거든요.
네, 마먹 교수와 제가 함께 쓴 책이 있습니다.
아, 그 책이요? 아, 같이 쓰셨군요. 아, 이건가 보죠?
건강의 사회결정론에 대해 사회심리학적 메커니즘에 대한 이야기이지요. 이것이 궁금해하신 부분에 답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사회경적 위치 차이가 스트레스를 유발하여 건강에 영향을 미친다는 이야기입니다.
네, 결국엔 스트레스인데 이 스트레스가 왜 그렇게 됐는지 좀 더 자세히 설명 가능할까요?
네, 저는 이렇게 설명해 보았지요. 심각한 사회적 위치의 차이는 사회적으로 낙오되었다 또는 낙오될 것이라는 스트레스로 볼 수 있지요. 그리고 이걸 진화생물학, 사회생물학적으로 해석해 볼 수 있어요.
네, 들었던 것 같아요. 우리가 똘똘 뭉쳐 있다가 한 명이 낙오되면 사자는 그 사람을 먼저 잡아먹는 거죠. 또 그래서 우리는 나의 위치가 어떤지, 나보다 누가 잘났는지, 나보다 누가 못났는지, 난 도대체 어디 있는지 서로 비교하는 것에 민감해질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였어요.
유발 하라리가 사피엔스에서 법의 평등과 사회균형에서 이야기했었죠. 제 나름대로 해석해보면 사회적 비교 능력이라는 것은 어떤 동물이 지배적 위계질서 안에서 성과 없이 위험하기만 한 갈등을 피하기 위한 생존 기술의 일부예요. 그러나 그러한 비교가 내가 얼마나 뒤처져 있는지에 민감하게 만들죠. 결국 낙오에 대한 경각심은 스트레스 반응 체계를 작동시키죠. 여기 계신 의학 연구자들은 잘 아시겠지만 HPA 축이 반응하게 되고 이후에는 저항, 고갈 그리고 소진으로 질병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러한 경각심은 1등부터 꼴등까지 모두가 갖게 되는 사회적 분위기예요. 1등도 언젠가 자기가 뒤처질 수 있다는 불안감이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앞서 이야기한 론의 연구에서처럼 스웨덴에 비해 영국은 더 사회계층에 따라 건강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아, 이제 좀 이해가 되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평등하기만 하면 될까요? 불평등 그리고 사회 심리적 요소의 중요성에 대해서 윌킨슨이 강조했는데요. 그것만으로 될까요? 비선진국 다른 나라 과학자들의 반대 의견이 있었습니다. 윌킨슨의 데이터는 2만 달러 이상의 나라에서 주로 관련이 있었던 것이거든요. 2만 달러 이하의 나라에서는 GDP와 Human Development Index라든가 기대 여명이 순차적으로 증가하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각 나라의 수준에 따라, 경제 수준에 따라, 문화에 따라 이러한 연관관계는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이죠. 무엇을 주장하던 간에 건강 형평성을 달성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어떤 문화, 어떤 사회에서는 건강 향상 재원의 절대 부족을, 또 어떤 사회에서는 건강 관련 상대적 격차를 고려해야 될 거고요. 같은 사회에서도 어떤 집단에 대해서 이런 사건에서 각각 다른 얘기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리차드 윌킨슨과 마이클 머먼도 본인이 쓴 책의 서문에 나는 그렇게 쓰지 않았어. 이 설명은 틀리지 않았어. 라고 읽고 받아들이는 사람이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기를 바라는 서문을 썼었습니다.
이제 불안정 노동으로 넘어가 볼까 합니다. 불안정 노동은 비정규직, 파견 근로자, 용역업체, 일반직, 임시직, 굉장히 다양한 직종이 함께 뭉쳐져 있습니다. 직종을 나열하기보단 좀 더 통괄할 수 있는 개념에 대한 얘기를 하고 싶은데요. 이것은 줄리엣 박사가 연구를 한 적이 있습니다. 줄리엣 박사님 불러서 얘기를 좀 들어볼까 하는데요. 줄리엣 박사님 준비되셨나요?
네, 줄리엣입니다. 준비되었어요. 불안정 노동이라는 용어가 유럽 및 국제 수준에서 점점 더 많이 사용되고 있지만 이 용어와 개념에 대해 보편적으로 받아들여지는 정의는 없는 상태예요. 보편적 정의가 없다는 게 나쁜 것은 아니에요. 이는 불안정 노동의 다차원적 성격과 이해의 차이 때문입니다. 불안정이라는 의미가 일반적으로 국가, 지역, 정치 시스템 및 노동시장의 경제 및 사회 구조에 따라 다르기 때문이죠. 그렇지만 어떻게든 측정을 해야 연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조작적 정의를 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불안정한 작업을 표준 작업과 구별하고 특성화를 용이하게 하기 위해 로저스는 불안정성의 네 가지 차원을 제안했습니다. Jinha 선생님, 네 가지 차원에 대해서는 공부 좀 하셨죠?
네. 네, 공부해왔습니다. 네 가지 차원은 첫 번째가 임시성입니다. 고용 지속성에 대한 낮은 확실성이죠. 근데 그 다음에는 조직 불안정성입니다. 근로조건이나 근로시간 등 작업 환경에 대해서 노동자 또는 노동자 집단이 통제력이 부족할 때를 의미합니다. 낮은 경제성인데요. 이것 갖고 충분히 생활할 수 없는 정도의 급여 또는 급여 상승률이 굉장히 낮은 것을 의미합니다. 사회적 보호의 미흡도 있는데요. 부당해고라든가 계약해지라든가 사회적 보호에 대해서 이거를 대응할 수 있는 또는 사회적 보장 혜택에 접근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부족한 상태입니다. 우선 앞서 말한 임시성에 대해서요. 플랫폼 노동자와 같은 경우에는 고용 자체가 거부당하고 인정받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임시성의 극단을 달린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잘 이야기해 주셨어요. 요약하면 경제생활과 노동시장에 존재하는 불안정성과 위험을 노동자에게 불균형하게 분배하여 생기는 비표준적 형태의 고용 상태로 포괄할 수 있어요. 비표준 고용은 임시직, 비고용직, 가자영업, 호출근로자 등을 예로 들 수 있어요.
그러니까 노동시장에서는 어떤 형태로든 위험성이 존재하는데 그것이 공동하게 분배가 되는 게 아니라 노동자한테 불균형하게 분배될 때 그게 비표준적 경제활동으로 나타나는 상태를 말하는 거군요.
잘 이해하셨네요. 국제노동기구는 불안정 노동은 사용자가 위험과 책임을 근로자에게 전가하는 수단이라고 말하고 있지요.
사용자면 만약에 플랫폼 노동자와 같은 경우에는 사용자가 없거나 불분명하잖아요. 사용자가 없을 때는 어떻게 되나요?
국제노동기구는 그걸 다중고용, 모호하거나 또는 위장된 고용관계라고 불렀습니다.
아, 사용자가 없는 게 아니라 여튼 누군가는 노동력을 이용해서 이득을 얻고 있고 그러면 이게 모호하거나 위장된 고용관계라는 것이군요.
그래서 세계노동기구는 산업, 보건의 주요 요소인 고용 안정성, 저임금, 조직협상력, 사회보호에 대한 구조적 실제적 장애물이 있을 때로 요약했습니다.
아, 꼭 이렇게 딱 드러나게 하는 게 아니라 이걸 통해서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어떤 걸 할 때 장애가 있으면 다 불안정 노동으로 볼 수 있는 거군요. 그래서 정말 많은 직종들이 포함되고 있는 거군요. 네, 줄리엔 얘기를 듣고 나니까 불안정 노동자의 의료 체계를 한번 고민해 볼 만하네요. 이미 줄리엣의 얘기에 따르면 법적 체계나 행정적 체계는 봤는데 우리가 사회 결정 요인 중에 의료 체계도 있었잖아요. 그럼 의료 체계도 불안정 노동자는 어떻게 되는지를 보려고 합니다. 노동자 건강보호 기념 원리는 정부와 노무를 제공하는 자, 사업장의 책무와 권리, 의무에 따라 흘러가고 있고 사업장 안에 있는 보건관리자가 gatekeeper가 돼서 산업보건 서비스를 전달하고 전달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불안정 노동자는 보니까 사업장이 불분명하거나 고용주가 애매하거나 다중계약적이 되어 있으니 이미 있는 산업보건 서비스도 전달할 방법이 없었네요. 즉 우리의 의료체계가 너무나 정형화된 노동자에 있다 보니까 불안정 노동자를 위한 의료체계도 개발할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많은 것을 논의할 때 WHO는 policy action으로 해서 globalization, macro level, mesa level, micro level 각각을 나눠서 건강 형평성의 개념에서 피할 수 있는데 또는 고칠 수 있는데 불공정한 부분이 있는지를 건강 형평성의 방법으로 한번 나열해 보자고 했던 것이죠. 그래서 건강 형평성을 당위성이 아니라 연구의 방법론처럼 사용해 보는 건데요. 그래서 우리가 각 단계별로 뭘 할 수 있는지 나열해 보는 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중에 고칠 수 있다라는 단어는 우리가 연구를 많이 하면 더 많이 고칠 수 있는 게 되지 않을까요? 또는 우리가 관심을 갖지 않으면 고칠 수 있는 건 별로 없죠. 따라서 이러한 건강형평성의 개념은 우리가 얼마나 연구하는지 얼마나 관심을 갖는지에 따라 충분히 바뀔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오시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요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회결정 요인은 구조적인, 중재적인 또 의료체계 요인이 있었고요. 이런 요인들은 사회적 통합이라든가 사회적 자본을 통해서 서로 관계를 맺으면서 건강에 영향을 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회경제적 위치에 따라 자원 분배의 문제가 생겼는데요. 얼마나 자기 건강을 위해서 자원을 효과적으로 쓸 수 있는지의 문제가 있었던 것이죠. 근데 이런 것들은 절대적 차이도 중요했지만 상대적 차이도 중요했고요. 다시 말하면 상대적 차이도 중요했지만 절대적 차이도 중요했죠. 그리고 생의학적 문제라든가 사회심리적 문제 모두가 건강 형평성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방법이었습니다. 다만 어떤 집단에 그걸 적용할 땐 그 집단의 사회경제적 위치와 문화적인 요소를 고려해야 되는 것이고요. 불안정 노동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얘기를 했는데요. 불안정 노동은 임시성, 조직 불안정, 낮은 경제성, 사회적 보호 미흡으로 특징이 있었는데 이미 구조적인, 중지적인 요인에서 취약 집단이라는 것으로 또는 새로운 취약 사회계층으로 나타나고 있었죠. 게다가 우리의 전문 분야인 산업보건 의료체계조차도 사업장 중심으로 또는 gatekeeper 중심으로 전달을 하다 보니 불안정 노동자는 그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기회조차 줄어들고 있는 상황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자, 이제는 여기서 앞으로 그리고 제언을 할 때 지금까지 어떤 연구가 있었는지 또는 어떤 산업보건 서비스가 있는지를 나열해보고 현재의 연구정책 체계를 검토해보면 좋겠다. 그리고 그 검토하는 과정에 우리가 수정할 수 있는 요인이 무엇인지, 우리가 고칠 수 있는 무엇인지를 보면서 현재 연구정책을 나열해보면 좋겠다 제언을 했는데요. 이거는 다음 발표자인 이승현 박사님께서 한번 나열을 해주고 검토해 주실 것 같아요. 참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발표를 위해서 참여해 주신 모든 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네, 그럼 제 발표 여기까지입니다.